네, 안녕하세요. 코반캠핑카의 구은혜 과장입니다. 이 코반캠핑카의 시그니처 모델이죠. 확장형 르노마스터캠핑카 코반마스터 690이 성황리에 잘 출고되고 있는데요. 이 코반마스터 690에 대한 문의도 많아지고 전시장을 찾아주시는 고객님들도 점점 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확장형 캠핑카 바디의 안정적인 자태와 유럽형 아우라를 뽐내고 있는 코반캠핑카의 시그니처 모델 코반마스터 690 출고를 앞두고 고객님의 차량 함께 보시면서 지금 생산되고 있는 2024년 코반캠핑카의 코반마스터 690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코반마스터 690 모델을 가장 좋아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 유럽식 <laughs> 외형인데요. 국내에서는 벙커가 동그랗게 나와 있고 그 내부를 침실로 사용하시거나 짐을 넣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는 게 익숙한데요. 현재 보시는 코반마스터 690 모델은 유럽식 모터홈처럼 벙커를 멋지게 디자인해서 주행할 때 안정감을 더해줄 뿐만 아니라 차량의 멋스러움을 더해주는 요소가 됩니다. 코반마스터 690 모델은 2채널 블랙박스가 기본 가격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후방 주차 카메라를 통해서 주차하실 때 도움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편의사항을 추가하시면 4채널 블랙박스를 통해 좌우까지 화면으로 도움 받으시면서 주행하실 수 있습니다. 뒤쪽에서도 그냥 뚝 떨어지는 디자인이 아니라 날렵하게 이렇게 한번 슬림하게 이렇게 곡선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디자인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탈각이라고 하잖아요. 이탈각. 어디서든지 이제 경사로나 진입하실 때 안전하게 진입하실 수 있도록 이탈각도 이렇게 깔끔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있고, 아우, LED 등 너무 멋있죠. 네.
코반마스터 690 신형부터 LED 등이 앞쪽으로 화려하게 비추는 이 오토 스텝이 장착됩니다.
이렇게 해서 들어가실 수 있게 입구를 조금 변경해 드렸고, 물론 모기장은 있습니다. 모기장 있고 이렇게 입구를 마련해 드렸고, 쓰레기통, 탈거가 가능한 쓰레기통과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블라인드 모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자, 바깥쪽에서 보셨듯이 카메라는 좌우, 앞쪽, 뒤쪽 이렇게 10.1인치, 이렇게 10.1인치의 모니터를 앞쪽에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운전하실 수 있습니다. 코반마스터 690 모델은 이 앞쪽에서부터 뒤쪽 끝까지 활용을 하실 수 있고, 광폭 때문에 광폭의 모델은 공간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셨을 때 보세요. <laughs> 이렇게 이 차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꼭 내부 공간을 워낙에 잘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시면서도 이런 안전 장치들로 <laughs> 인해서 운전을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코반마스터는 수동 모델이지만 듀얼 터보 엔진과 그리고 semi-auto를 저희가 장착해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 semi-auto를 활용하신다면 연비가 또 <laughs> 워낙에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 캠핑카를 이용하시면서 연비가 이렇게까지 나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캠핑카를 타시면서 계속 유지하시는 유지 비용들이 계속 나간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 코반마스터 690 모델은 즐거운 일만 남았다. <laughs> 회전하시면 당연히 운전석도 회전하셔서 요렇게 여러 명이서 둘러 앉을 수 있는, 저희는 이제 거실이라고 하는데요. 둘러 앉아서 다이닝을 즐기실 수 있는 저희 코반캠핑카 코반마스터 690의 자랑인 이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공간을 이렇게 보셨을 때 보통 회전 시트가 있고 이 거실 공간이 보통 캠핑카들은 조금 힘들죠. 왜냐하면 이 머리가 닿는다던가 옆에가 닿는다, 다리가 뜬다던가 이래서 여기 설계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그런데 코반마스터 690 모델은 너무나도 쾌적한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보, 나, 자기야, 그대 모두가 앉아서 먹기도 하고 치기도 하고 <laughs> 네, 이렇게 하면서 이 앞쪽 공간을 잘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보통 뒤쪽 공간의 2층 침대, 고정식 침대 쪽에서는 부부가 주무시기도 하고, 요 앞쪽 공간 같은 경우에는 우리 반려묘, 반려견들이 주무실 수 있는, 잠 잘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바닥 난방을 여기 플로어뿐만 아니라 여기 2층 플로어까지, 여기 공간까지 다 넣어드렸기 때문에 따뜻하게 활용이 가능하십니다. 이제 조금 촉촉한 가을이 <laughs> 왔기 때문에 6m 90 공간에 듀얼 난방으로 네, D5, D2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7.5kg의 난방을 모두 담아 뜨끈뜨끈해서 여기를 이렇게 걸어 다녀야 될 정도로 여기 역시나 침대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아주 간단히 가능해요. 이렇게 해서 슬라이딩 빼시고 위쪽에 있는 침대를 내리고 테이블을 낮춰서 여기도 금방 침대로 공간이 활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TV를 빼셔가지고 여보 먼저 자, 나 여기서 조금 즐기다가 잘게, 요렇게 가능하신 거죠. 요렇게 해서 여기 공간을 너무나 잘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여보야가 아직 주무시고 있는데 내가 방해가 되면 안 되잖아요. 여보야 아침 사러 갔다 올게, 이렇게 하고 자고 있어, 이렇게 하고 나가는 거죠. 여보야 아직도 자? 쳐 맞으려고. 운전하는 사람 따로 있고 즐기는 사람 따로 있으면 좀 너무 불편하잖아요. 근데 코반마스터 690 모델은 이 1열과 2열이 이렇게 개방감 있게 뚫려 있습니다. 두 명이 충분히 앉을 수 있도록 폭이 또 넓습니다. 앞보기를 가시면서 운전하시는 분들과 잘 이야기도 하실 수 있고, 가슴과 배까지 안전하게 해주는 3점식 벨트를 팔걸이까지 있어서 창문에 뭐 비가 떨어지는 view도 보실 수 있고 TV도 보실 수가 있고, 혹시 컵 홀더, 수납함까지 여기 꼼꼼하게 뚫어 두었기 때문에 운전하면서 여보 물 갖다 줘, 여보 휴지 갖다 줘, 잠깐만 기다려봐 <laughs> 이러면서 왔다 갔다 하셔야 되는데, 여기 있어, 네, 물 마셔, 네, 과자 좀 먹으면서 해, 사무 업무도 하시면서 네, 여기 220과 12V C가 일하라고 또 여기다가 이거를 심어놨는데 또 다 같이 둘러서 먹다가 화장실을 가셔야 되는 걸 또 고려를 해서 쉬라고 이렇게 나갈 수 있게 여기서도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공간 활용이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저는 이렇게 또 생각하지만 고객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 차량을 실제로 보실 수 있도록 코반캠핑카 청주 직영 전시장에 완성된 차량을 마련해 놓았으니 오셔서 실제로 보시고 누워도 보시고 앉아도 보실 수 있도록 코반마스터 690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집에서, 회사에서, 해외에서도 내 차의 상태를 휴대폰을 통해서 확인하시고 제어도 하실 수 있습니다. 요걸로 현재 배터리 전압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멀리서 확인은 가능하고요. 실내 온도도 체크가 가능해요. 너무 더우면 에어컨을 켜두실 수도 있고요.
어플상에서 보면 어쨌든 우리가 IoT를 쓰는 이유가 내 차량의 전기 배터리 전압 상태 그리고 실내 온도, 요게 지금 제일 메인인데 요것들을 바로 핸드폰상에서 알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이 되게 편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출발하시기 전에 겨울철에는 미리 히터를 틀어두실 수도 있고 여름철에는 에어컨을 틀어놓아서 쾌적하게 출발부터 괜찮을 수 있게.
네. 네, 맞아요.
보일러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이제 컨트롤이 가능한 부분이고, 맥스팬이 있다는 거는 주차 중인 상황에서 실내 온도가 너무 높게 감지가 된다 하면은
네. 어쨌든 내가 직접 차에 가지 않아도 원거리에서 차량을 제어할 수 있는 부분이 이 IoT의 장점인 것 같아요.
디지털 방식 같은 경우는 멋있어서 더 이제 선호하는 부분도 있지만 오류라든지 조작의 편의성은 떨어질 수 있는 부분이라 유지하는 걸로 지금 현재 코반마스터 690은 그렇게 제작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 편의사항은 조금 더 업그레이드한 모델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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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IoT는 인터넷 기반으로 제공이 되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인터넷 환경에서만 작동이 가능합니다.
네. 네.
와이파이가 되는 환경에 주차가 되어 있는 경우, 와이파이가 되지 않는 곳에 차량을 주차해뒀을 때는 IoT를 사용하기 위해서 무선 라우터를 별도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장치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작동 방법은 간단합니다. 전원 버튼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오토 버튼을 누르시면 끝!
네. 와.
기다려주시기만 합니다. 아주 짧은 시간, 잠깐의 시간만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auto leveler 장착되어 있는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auto leveler가 저렇게 앞쪽에 두 개, 뒤쪽에 두 개 요렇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요렇게 제 손가락이 들어갈 정도로 바닥이 떠 있어요. 오, 그리고 뒤쪽은 괜찮습니다. 팀장님, 근데 바퀴가 얘만 떠 있어요.
이쪽이 수평이 잘 맞지 않게 내려가 있었던 상태이기 때문에 실린더가 더 이쪽을 많이 뽑아내서 수평을 유지시킨 상태라 오히려 이 차 지금 현재 차 바퀴가 좀 떠 있네요.
오, 오, 신기합니다.
네.
그러면 제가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뭔가 차량 안에 밟고 올라선 느낌이 아니라 건물 안에 딱 다시 들어온 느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무실 때도 이 완벽 수평을 통해서 조금 더 쾌적하게 주무시고 싶거나 다른 친구들과 이용할 때 나 이 꿀렁거리는 거 조금 불편해 하시는 고객님들, 쾅쾅 뛰는 애기가 있는 고객님들이시라면 오, 요 옵션 정말 설치해볼 만한 것 같아요.
자, 코반마스터 690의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공간인 이 뒤쪽 싱크대 공간입니다. 고객님께서 보내주신 요 싱크대 걸이 뭐라 그러죠? 식기 건조대. 네, 식기 건조대. 아, 주방일 안 하는 거 너무 티난다. <laughs> 요게 다 걸어 드렸습니다. 이렇게 물 빠지는 선반까지 이렇게 다 되어 있고요. 식기 건조대를 빼시면 이 앞쪽에 view를 잘 관찰하실 수가 있는 이렇게 멋진 큰 창 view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코반마스터 690 너무나도 잘 되어 있는 게 위에 맥스팬, 소리가 적고 그리고 효율이 좋은 인버터형 에어컨을 함께 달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전자레인지 그리고 냉장고가 함께 있는데요. 이 주방의 전자 제품들의 위치가 아주 적절하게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나는 하진 않지만 일하기가 너무 좋은 주방이다 라고 <laughs> 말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 복도 공간이 너무나도 넓어서 여기 서 있을 때 누군가 지나가도 쾌적하고 넓은 것 같아요. 이게 광폭 캠핑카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길이가 뒤쪽으로 운전하기 불편하게 길지 않아도 옆으로 광폭이 주는 공간감이 정말 쾌적해요. 한번 전시장에 오셔서 실제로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안쪽에 원형 싱크 볼 한 창 또 보실 수가 있겠고요. 거의 뭐 고급 수전도 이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위쪽에 이제 인조 대리석을 깔아드렸는데요. 인조 대리석은 오랫동안 사용하셨을 때 관리가 가장 쉽고 위생적이기 때문에 지금 고객님들의 만족도가 높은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조 대리석을 사용하고 있고 위쪽으로는 인덕션 제품이 들어갑니다. 하이라이트보다 열 효율이 좋고 빠르게 끓기도 하고요. 네, 안전하기도 합니다. 이쪽으로는 청수 게이지, 오수 게이지, 오토 드레인이 들어가는데 청수 오수가 모두 다 오토 드레인이 됩니다. 5, D2가 모두 들어가기 때문에 컨트롤러들이 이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누워서도 여기서 컨트롤 하실 수 있게 이 차는 IoT가 되기 때문에 굳이 왔다 갔다 하지, 메인 패널에서 왔다 갔다 하지 않으셔도 휴대폰에서 이렇게 컨트롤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휴대폰만 잘 충전하실 수 있도록 시거째기, 그리고 시거째기, 시거째기, <laughs> 시거째기 모든 곳에 잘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휴대폰만 잘 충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사운드바는 운행하시면서 캠핑카 내부에 있는 TV랑 연결을 하실 수도 있고 혹은 내 휴대폰이랑 연결하실 수도 있고 연동과 해제가 잘 되는 제품이라서 저희가 현재는 블루투스 사운드바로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공간 분리 커튼을 이렇게 달아드렸습니다. 네, 현재 저희가 기본형으로 이렇게 화이트색 암막 커튼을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암막 커튼을 달아드리고 커튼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이지 않게 하는 공간까지 마련해서 안쪽으로 넣어드리고 있고요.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 폭이 2.2m 나오는 차량이에요. 그런데 이 베드, 이 매트리스 베드 사이즈는 2.2m가 안 나오는 이유가 여기 사이로 바람이 나와요. 슈루루루루. 한국형 바닥 난방 시스템과 유럽형의 공기 난방 시스템에 결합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겨울에 바닥이 뜨끈하고 히터를 조금만 틀어놓으면 건조하지 않고 공기가 순환되면서 따뜻하게 캠핑카를 즐기실 수 있는 조건이 되기 때문에 찜질방 같아요.
더워 <laughs> 하시는 정도의 캠핑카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round 히터가 되는, 캠핑카 전체가 around 히터가 되는 코반마스터690 모델입니다. 네, 고정식 침대 뒤쪽으로는 3면이 대형 창문이 들어가 있고요. 아래로 내리면은 모기장, 그리고 위로 올리면 블라인드가 되어 있습니다. 저쪽도 독서등, 이쪽도 독서등인데 저희 코반캠핑카 제품에 보시면 독서등이 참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새 전원을 끄고 나서 그냥 아주 작은 조명, 저 독서등 하나만 딱 누르게 되면 저녁에 다른 사람들한테 방해가 되지 않고 뭐를 찾거나 뭐를 할 때, 화장실을 갈 때 디밍 기능이 되기 때문에 아주 도움이 되는 조명입니다. 또 무드도 있어. <laughs> 그리고 위쪽으로 스피커가 있던 그 공간이 현재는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탈바꿈 되어 있고요. 그리고 메인 등을 두 개나 넣어드렸기 때문에 아름답게 코반마스터 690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샤워실 공간의 안쪽으로는 휠하우스 위쪽으로 샤워를 하시고 혹은 밑에 쪽에서 샤워를 하셔도 머리 공간이 잘 닿지 않도록 차량의 층고 높이고 폭도 넓힌 차량이기 때문에 고급형 tambour door가 들어가 있고, tambour door의 기능은 고객님들 모두 알고 계시겠지만 저 안쪽에서 물을 샤워해서 튀면 여기에서 물이 흘러서 이렇게 흘러 내려갑니다. 이렇게 흘러 내려가기 때문에 관리하시는데 불편함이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닫을 때 이 공간이 필요하실 텐데 공간의 활용도도 좋고요. 그리고 저희가 원래는 여기에다가 선반식 샤워기가 들어가 있는데 우리 코너 세면대를 요청하셔서 현재 이 차에는 코너 세면대로 이렇게 출고 대기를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코반마스터 690 모델에는 이렇게 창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샤워하시고 나서 살짝 문을 열어주시고 그리고 맥스팬을 트셔가지고 확 배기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샤워하실 때는 블라인드 살짝 올리시고 샤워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형 차량이니만큼 안쪽으로는 대형 수납함이 들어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휴지 혹은 그 수건 이런 것들 넣으실 수 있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물 마개가 양쪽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고객님이 요거 관리하실 때 조금 더 원활하게 하실 수 있게 이렇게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확장형 르노마스터캠핑카 코반마스터 690을 함께 보셨습니다. 이 코반마스터 690은 힘있는 디젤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카라반처럼 넓은 공간감과 캠핑카의 편한 이동성을 두루두루 원하시는 고객님들께서 선택해주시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특별한 부분은요, 이 두 번째 캠핑카를 구매하시는 분들께서 많이 선택해주시는 차량이라는 점인데요. 이 좋은 캠핑카를 구매하시는 것만큼이나 이 안정적으로 운영되는 회사의 차량을 선택하시고 보증 수리를 끝까지 받으시는 것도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이 코반 캠핑카는 제작하는 금산 본사와는 다르게 캠핑카 케어센터를 운영하면서 AS의 집중도를 높이고 오너분들의 사후 관리를 돕고 있습니다.
이 캠핑카 케어센터는 코반뿐만 아니라 국내 모든 브랜드의 레저 차량들이 들어오셔서 주차하시면서 정비, 옵션 장착하시고 사고, 파손 수리하시면서 스팀 손세차까지 한 자리에서 하실 수 있는 레저 차량 서비스 공간입니다. 이 캠핑카는 제작에 필요한 가장 중요한 공정들을 국내 기술로 해내야 하는 부분들이 있고, 그런 것들이 결국 사용하시면서 내구성과 유지력에 차이가 나게 됩니다. 코반 캠핑카의 직영 전시장에 오셔서 이 완성된 차량들을 직접 보시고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